예, 지금 시간 5시 40분. 어제는 한 7시부터 했는데 7시부터 하면은 조금 너무 빡세게 하면은 또 힘드니까, 오늘은 저 대머리산에서 한번 한 10바퀴 그 위에, 옛날에 저 어렸을 때는 대머리산이라고 했는데 지금은 무슨 산이라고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옛날 생각나네. 옛날에 그 대머리산이 왜 대머리산이냐면은 꼭대기에 공터가 있어가지고 나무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대머리산이라고 그래가지고 대머리산인데, 지금은 많이 꾸며놔가지고 트랙도 생기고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. 오늘은 대머리산 가서 규모를 보고 난 다음에 한 10바퀴에서 한 20바퀴 정도? 트랙 200트랙 정도 되면은 한 20바퀴는 뛰어야 되고, 400트랙 정도 되면 한 10바퀴만 오늘은 뛰고 난 다음에 좀 오전에 좀 몸 좀 풀고 오늘의 일과를 해나가겠습니다. 매일 하면은 나 죽어요. 안 돼. 절대로 안 돼. 아침에 이렇게 일어나 가지고 운동하러 나가겠습니다. 언제까지? 쭉! 나 체력 많이 올라올 때까지. 옛날 체력 한 60에서 한 70%까지만 올라왔으면 좋겠다. <laughs> 그 정도까지 만들려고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. 아무튼 화이팅! 화이팅! 심권호TV 시작합니다. 이 뒤로 보면은 옛날 나 어렸을 때 뛰어놀던 산입니다. 자, 이제 여기서부터 정상까지는 몸 풀면서 올라가고, 정상에 올라가서 바로 이제 뛰겠습니다. 야, 진짜 산 많이 좋아졌다. 야, 산길이 옛날에는 이런 길이 없었는데 올라가면서 체조구 겸 몸 이제 마디마디 이제 풀어주고, 그리고 난 다음에 와, 어르신들 이제 6시밖에 안 됐는데 나오셔가지고 다, 맞아, 이제는 운동을 해야 돼. 운동은 100세까지 살 수 있는 지름길. 이따가 봐요.
심권호. 이제 여기 대모리산에 올라왔는데 이제 뛸 거예요. 제가 봤을 때는 한 20바퀴는 뛰어야 될 것 같은데, 지금 혼자 하는 거라 지금 의자 밑에다 이렇게 숨겨놓고 이제 뛸 겁니다. 한 20바퀴 뛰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뛸 겁니다. 자, 10바퀴씩 뛰어가지고 볼게요.
아, 죽겠다. 이 마스크 죽는다. 일단 10바퀴는 뛰었는데 역시 트랙은 재미없어.
아, 진짜 죽겠다. 어르신들, 나 혼자 여기서 나 혼자 뛰고 있어 지금. 뛰는 사람 없어. 힘들다. 이제 오늘은 좀 밖에 나가가지고 북성동까지 한번 걸어볼까 생각 중이에요. 오늘은 조금 가볍게 하고 난 다음에 몸 좀 조금 추스리고, 나는 내 체력을 위해서 하는 거라 나는 기분이 좋아. 나 운동하면서 피부도 좋아지고 얼굴이 더 좋아진대. 그러니까 그것도 이유 중에 하나지만 내 체력 떨어진 게 너무 억울해가지고 내 몸에 실망을 느껴가지고 하는 겁니다. 다시 한번 또 한번 심권호라는 그 이름 석자 나라는 걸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여기서는 끝. 레슬링 심권호. 위에 작은 어머니가 계실 줄은 몰랐네. 여기서 조금 부족한 감이 있어서 가지고 오늘은 어저께처럼 탄천에 가서 오늘은 한 중간 정도 가는, 중간이 아니지, 한 3분의 1 정도 여기 태평양에서, 아니, 그러니까 모란역에서부터 북정역까지, 거기까지 뛰다 걷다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직까지 좀 부족한 게 좀 있어요. 여기서 10바퀴 정도는 조금 조금씩 올려야 되겠죠? 이따가 봐요. 네, 아까 북쪽 하다고 했죠? 지금 예, 탄천 도착해서, 탄천까지 또 거기서 여기까지 한 1km 이상 되는 것 같네. 한 2km 되는 것 같아. 죽겠다. 예. 오늘은 북정역까지만. 근데 사람들이 거기 대머리산 되게 잘 돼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시간 되니까 많이 모여가지고 오셔가지고 오늘은 다시 또 이쪽으로, 여기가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. 저한테는. 오늘은 또 북정역까지 뛰어가겠습니다. 북정역까지. 나는 여기 성남의 아들이니까. <laughs> 갈게요.
심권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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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권호.
자, 드디어 다 왔습니다. 와, 그래도 얼추 오늘도 한 8km 정도? 8km, 9km 정도? 이렇게 뛰었네요. 아, 힘들다, 힘들어. 힘들지만 기분은 상쾌함. 진짜. 저기 이렇게 뒤에 보면은 어디야? 안 보이나? 안 보여? 롯데타워 어디 있어? 저기. 롯데타워 보이면서 뒤에 다, 여기가 이제 북성역에 다 왔어요. 아, 이제는, 또 오늘도, 방전됐습니다. 오늘 운동 끝. 지금까지 심권호였습니다. 이번 주 끝!
심권호TV 시작합니다.